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사일 금요일 WIN TV 미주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에 대한 지상작전 임박을 선언하고 CIA 작전 승인과 맞물려 지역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대중남미 영향력 확장 움직임 속에 베네수엘라 주변이 긴장 상태에 들어섰습니다. 미군이 해상 압박을 넘어 육상 직접 타격까지 감행할 가능성이 커지자 베네수엘라 측은 영토 수호 의지를 드러내며 강력 저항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돈로 독트린은 트럼프의 이름을 붙인 먼로 독트린식 외교 기조를 가리키는 말로 미 대륙 내 영향력 확대를 추진하되 다른 지역에 대한 직접적인 개입은 자제하는 정책 성향을 일컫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삼 일 백악관에서 기자들에게 베네수엘라에서 곧 지상 작전이 있을 것이라고 관련 마약 카르텔 작전 계획을 의회에 알릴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선전포고는 필요하지 않다고 덧붙였고 우리나라로 마약을 밀반입하는 사람들을 그냥 죽일 것이라고 발언해 이번 군사조치가 마약 단속과 연계돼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최근 보도된 씨아이에이의 베네수엘라 비밀작전 승인 보도와도 맥을 같이 합니다. 뉴욕타임즈는 CIA 작전 허가로 정보기관이 베네수엘라 내에서 인명살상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됐다고 전하며 만약 미군이 베네수엘라 영토에서 공격을 수행한다면 대응 수위가 크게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해당 지역에 미 병력이 대규모로 집결해 있으며 그 수준은 약 일만 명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이에프피 통신은 비 원비 폭격기가 카리브해 상공을 비행한 사실을 항로 추적 데이터를 인용해 전했습니다. 이는 비 오십이 폭격기가 베네수엘라 해안에 출현한 지 일주일 만의 일입니다. 다만 트럼프는 비 원비 비행 여부에 대해 정확하지 않은 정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내년 사회보장연금이 평균 이 점 팔 퍼센트, 약 오십육 달러 인상되지만 여전히 물가 부담을 따라가지 못해 고령층의 생활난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사회보장국은 이천이십육 년 사회보장연금이 이 점 팔 퍼센트 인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이 점 오 퍼센트보다 소폭 높았지만 평균 인상률인 삼 점 칠 퍼센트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이번 인상으로 개인 은퇴연금 수령액은 월 평균 약 오십육 달러 늘어나며 에스에스에이는 이번 조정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팬데믹 이후 물가 급등세는 진정됐지만 미국 가계는 여전히 생활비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특히 노년층 단체들은 물가 상승률 계산 방식이 노인들의 실제 지출 구조를 반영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의료비, 처방약, 주거비, 에너지비 등 노년층이 많이 쓰는 항목이 물가 지수에서 충분히 고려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미 고령위원회의 제시카 존스턴 국장은 이 비용을 제대로 반영하려면 최소 사 퍼센트 인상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인의 약 다섯 명 중 한 명이 사회보장 혜택을 받고 있으며 그중 육십오 세 이상은 약 오천팔백만 명에 달합니다. 미 시간대 조사에 따르면 노년층은 다른 세대보다 경기 체감이 더 나쁘다고 응답하는 비율이 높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이 고령층만이 빈곤율이 상승한 연령대로 나타났고 자산 하위 육십 퍼센트 고령층의 사망률은 상위 이십 퍼센트의 두 배였습니다. 또한 하위 이십 퍼센트 고령층은 상위 이십 퍼센트보다 평균 구 년 일찍 사망했습니다. 엔씨오에이는 약 천구백만 고령층 가구가 기본 생계비를 충당할 소득이 없으며 팔십 퍼센트는 배우자 사망이나 질병 같은 위기 상황을 감당할 여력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흑인과 히스패닉 성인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연방 빈곤선의 이백 퍼센트 이하 소득 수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존스턴은 노년층이 모두 부유하다는 인식은 절반의 진실일 뿐이라며 일부는 안정된 삶을 이어가지만 많은 사람들은 빈곤 속으로 늙어가고 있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 온타리오 주 정부의 레이건 연설 편집 광고를 문제 삼아 캐나다와의 무역 협상을 전격 중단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의 무역 협상을 전격 중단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캐나다 온타리오 주정부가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의 라디오 연설 장면을 활용해 관세 부과를 비판하는 광고를 만들었다는 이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캐나다가 레이건 전 대통령이 관세를 부정적으로 말하는 모습을 담은 가짜 광고를 기만적으로 사용했다고 레이건 재단이 발표했다며 이러한 행위 때문에 캐나다와의 모든 무역 협상을 즉시 종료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 이 광고는 미국 연방 대법원과 기타 법원의 결정을 방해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사월 국제비상경제권한법에 따라 주요 교역국에 상호 관세를 부과했지만 이에 대한 소송이 제기됐습니다. 연방대법원은 십일월부터 관련 사건을 심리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소송을 매우 민감하게 여기며 직접 방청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캐나다가 관세에 반대하는 광고를 내자 트럼프는 이를 극악무도한 행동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레이건 재단은 성명을 통해 음성과 영상을 선택적으로 편집했으며 사전 허가를 받지 않았다며 법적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캐나다와 미국 간 무역 협상은 큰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두 나라 관계가 다시 혼란에 빠졌다고 전하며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관련한 논란이 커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이 암 환자의 생존 기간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며 정부의 관련 연구 중단 결정에 대한 과학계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이 암 환자의 생존 기간을 두 배로 연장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텍사스대 엠디 앤더슨 암센터와 플로리다대 연구진 엠알엔에이 코로나 백신이 면역 체계를 자극해 암에 맞서 싸우도록 돕는다는 후향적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진행성 폐암과 흑색종 환자 천여 명의 치료 기록을 분석했으며 백신을 맞은 환자들의 중앙생존 기간이 접종하지 않은 환자보다 약 두 배 길었다고 밝혔습니다. 예를 들어 진행성 폐암 환자의 생존 기간은 이십 점 육 개월에서 삼십칠 점 삼 개월로 늘었습니다. 연구진은 고무적인 결과지만 이를 입증하려면 삼 상 임상시험이 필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면역치료와 엠알엔에이 백신의 병행 효과는 생쥐 실험에서도 확인됐습니다. 백신이 T세포를 활성화시켜 암세포 공격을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은 이를 모든 환자의 면역체계를 암에 맞서 싸우도록 훈련시키는 범용 백신의 가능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엠알엔에이 연구는 최근 정치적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로버트 F. 케네디 주니어 보건복지부 장관이 코로나십구 백신이 상기도 감염 예방 효과가 낮다며 오억 달러 규모의 엠알엔에이 개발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과학자들은 이에 이번 연구야말로 그 결정이 잘못됐음을 보여준다고 반박했습니다. 노벨상 수상자인 카탈린 커리코 교수는 놀라운 일은 아니다. 앞으로 더 많은 데이터가 나올 것이라며 엠알엔에이 백신은 빠르고 저렴하며 암 치료에 실질적 변화를 가져올 기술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미국 국립암연구소와 민간재단의 지원을 받았으며 올해 말 삼 상 임상시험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일리노이 주지사 후보 대런 베일리의 가족 네 명이 몬태나 헬기 추락 사고로 사망해 정치권과 지역사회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승재 기자입니다.
일리노이 주지사 후보 대런 베일리의 가족 네 명이 몬타나에서 발생한 헬기 사고로 목숨을 잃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대런 베일리 후보 측은 이십삼 일 성명에서 그의 아들 제커리와 며느리 캐시 그리고 두 손주인 바다로즈와 세미얼이 헬기 사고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십 세인 또 다른 손주 핀은 사고 당시 헬기에 타지 않아 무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베일리 후보와 아내 신디는 이번 참사에 깊은 슬픔에 잠겨 있으며 가족과 신앙 그리고 지지자들의 기도 속에 위로를 찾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사고는 몬태나주 동남부 에칼라카 인근에서 발생했으며 현지 응급구조대가 수요일 저녁 사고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교통안전위원회가 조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오십구 세인 대런 베일리는 일리노이주 하원 의원과 상원 의원을 역임한 보수 성향 정치인으로 이천이십이 년 주지사 선거에서 현직 주지사에 패배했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육 년 주지사 재출마를 선언한 상태입니다. 베일리 후보는 농장을 운영하며 사립 기독교 학교를 설립하는 등 농촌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해왔습니다. 사고로 숨진 제커리도 가족 농장 일을 도왔다고 알려졌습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내년부터 미국 등 해외에서 발급받은 신용카드로 서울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내년부터 해외에서 발급받은 신용카드로도 서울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서울시는 십육 일 오픈루프 기반 대중교통 결제 시스템 도입 계획을 발표하며 단계적으로 수도권 전역으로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픈루프는 별도의 교통카드 없이 해외 신용카드 한 장으로 대중교통 요금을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현재 서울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티머니 등 교통카드를 구입하고 현금으로 충전해야 해 불편이 컸습니다. 미국 뉴욕, 영국 런던, 홍콩 등 해외 일부 도시는 이미 이 시스템을 도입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올해 말까지 지하철 일에서 팔 호선 주요 역사 스물다섯 곳에 설치된 신형 교통카드 발매기에서 해외 신용카드로 카드 구매와 충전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개선합니다. 또한 애플페이를 통한 티머니 충전 기능도 도입해 외국인 아이폰 사용자도 환전 없이 교통카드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본격적인 오픈루프 적용은 내년 시내버스부터 시작됩니다. 시는 이미 버스 단말기 이만여 대를 신용카드 결제 가능 단말기로 교체했습니다. 카드 수수료, 결제 서버 구축, 환승 할인 등 남은 과제를 해결한 뒤 시행할 계획입니다. 지하철은 단말기 교체 시점인 이천이십칠 년부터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시는 장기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 버스와 지하철을 모두 신용카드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지하철과 시내버스뿐 아니라 코레일 운영 노선과 마을버스 등 민간철도 버스까지 확대해 통합 환승과 편리한 결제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서울시는 경기도, 인천시, 코레일 등 관계기관과 협의 중이며 해외 카드사와도 결제 표준과 수수료 문제 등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저하제 아토르바스타틴 십사만 병 이상이 용해 기준 미달로 리콜 조치돼 복용 중인 환자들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미 연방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 콜레스테롤 저하제인 아토르바스타틴 칼슘정 십사만 병 이상이 리콜 대상이라고 이십삼 일 발표했습니다. 이번 리콜은 약물이 실험실 용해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이유입니다. 아토르바스타틴은 리피토의 제네릭 의약품으로 간에서 콜레스테롤 생성에 필요한 효소를 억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스타틴 계열 약물입니다. 에프디에이는 약물이 규정대로 용해되지 않으면 콜레스테롤 조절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리콜은 클래스 투 리콜로 분류됩니다. 에프디에이에 따르면 클래스 투는 제품 사용이 일시적이거나 의학적으로 회복 가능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나 심각한 부작용 가능성이 낮은 경우 해당됩니다. 리콜 대상은 제조사 알켐 레보러토리즈와 유통사 어센트 레보레토리즈가 생산 유통한 여덟 개 로트 번호 제품으로 유통기한은 이천이십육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칠 년 이월까지입니다. 에프디에이는 소비자에게 해당 약품을 복용 중일 경우 사용을 중단하고 약국 또는 유통사에 문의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윈티비 뉴스 김승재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윈티비 시카고가 개국 십삼 주년을 맞아 에이치디 고화질 채널 이십사 점 일로 새롭게 변경됩니다. 에이티앤티 유버스 채널 이십육, 디시 네트워크 채널 육십일에서도 함께하세요. 더 선명하게, 더 가까이, 윈티비 시카고. 윈티비 시카고 이십사 일.